네, 오늘 이십이 장 전체의 말씀을 그 나누, 나누어야 하는데 너무 길어서 제일 뒷부분만 함께 읽었습니다. 음, 그 이십일 장에서는 시드기야 왕이 보낸 사신들의 말을 듣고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그 답하는 내용들이었죠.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어지는 이십이 장은 시드기야 앞에 네 명의 왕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그 선언은 시드기야 왕에게 그 한 말 끝에 너에게 닥치는 심판들, 그것은 그 너의 선왕들에게 이미 내가 충분히 이야기했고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라는 의미로 이어지는 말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시드기야에 관한 그, 그 답변, 그것을 마치고 나서 그 예레미야가 나중에 그 사건들을 기록하면서 시드기야 이전의 왕들을 향해서 선포했던 그 내용들을 어, 그 역사적인 순서와 상관없이 기록했던 것으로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하라. 그것으로 보면 뒷부분, 뒤에 그 이해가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 앞부분에서 이십일 장에서 그 어, 예레미야가 시드기야가 보낸 그 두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시드기야에 말, 말하라라고 보내고 나, 난 뒤에 에, 그 시드기야, 예레미야가 또 시드기야에게 까서, 까지 가서 이야기했다라고 그 보기에는 지금 그 시드기야 이십일 장의 아, 그 상황은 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포위가 돼 긴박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 이어지는 얘기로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도 아, 그 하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유다 왕에게 가서 그 앞에서 직접 선언하라라고 하셨던 것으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절에서 하나님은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그 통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통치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회적인 약자들, 즉 탈취당한 자, 고아, 과부들을 보호하고 돌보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유다 왕과 그 고위 관리들이 이 백성을 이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다스리지 않고 그, 그들을 하대하고 압제하고 착취하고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악행들을 거듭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의 원리를 완전히 거역한 것이죠. 하나님의 대리자인 지도자들의 이 패역함으로 이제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직접 나섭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한 다윗에게 그의 왕위가 견고히 세워지게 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완고하게 따르지 않은 일들이 거듭되면서 그들 앞에 멸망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구절을 보시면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이것은 누구의 말이죠? 이것은 이방인들의 말입니다. 이방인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그 뜻을 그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우상을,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조차도 하나님의 백성 유다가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을 따른 이유로 멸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압니다. 그렇지만 유다 백성들은 끝내 자신들의 그 멸망의 이유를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주인으로 여기고 섬기며 어, 또 백성들에게 불의를 행하며 악한 자들을 학, 약한 자들을 그 학대할 때 하나님의 책망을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 백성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웃을 주의 사랑으로 섬김으로 하나님의 그 복이 흘러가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십 절을 보시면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죽은 자는 십일 절에 나오는 요시야 왕을 가리킵니다.
요시야 왕을 위해서 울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 므낫세, 그 악한 왕 므낫세 이후에 하나님을 잠시 기쁘게 할 정도로 그 많은 업적들을 쌓으며 어, 믿음의 삶을 개혁한 그 이 요시야 왕을 위해서 울지도 말고 애통하지도 말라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요시야가 아닌 잡혀간 자 살룸 왕, 살룸 왕에 대해서 슬피 그 울라라고 하는 그 이유, 그것이 십일 절, 십일 절에 적혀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어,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요시야 왕이 어떻게 죽었죠? 어, 므깃도에서 그 애굽과 맞서서 싸우다가 목숨을 잃었죠. 그의 아들인 살룸이 그 뒤를 이어서 왕, 왕을, 왕위에 오릅니다. 아, 네, 살룸이라는 이름이 낯설죠? 그 열왕기나 역대하에서는 어, 여호아하스라는 이름으로 어, 등장을 합니다. 아, 여호아하스는 그의 아버지 요시야 왕과 같이 그 유다 애굽에 대해서 어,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애굽은 왕위에 오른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그를 포로로 잡아갖고 그곳에서 돌아오지 못하게, 못하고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이 살룸 왕에 대해서 슬퍼하라는 것은 그의 비참한 삶이 유다가 겪게 될 일과 같기 때문입니다. 결국 유다는 세계 각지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됩니다. 바벨론에 사로잡혀 가기 전에 많은 유다 백성들이 애굽으로 잡혀갔고 그 이후에 바벨론에 잡혀가서 바벨론, 바벨론 안에 그 바벨론이 다스리는 여러 가, 여러 나라들 곳곳에 흩어져 살았습니다.
이 살룸에 이어서 역시 그 요시야의 아들인 엘리야김, 어, 하나님, 그 왕위에 오를 때는 여호야김이라는 이름으로 어, 왕의 자리에 오르죠. 누가 그를 왕, 왕에 세웠습니까? 요아스를 그 잡, 잡아간 애굽, 애굽이 그 여호야김을 그 왕으로 세웠죠. 그, 그렇게 그 여호야김은 애굽을 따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열왕기 하 이십삼 장을 보면 여호야김이 많은 양의 은과 금을 애굽에게 조공으로 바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는 백성들을 힘들게, 백성들을 수탈해서 애굽에게 조공을 바침으로 자기 왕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유다는 멸망당하고 여호야김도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그 이유가 십삼 절에 설명되는데요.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아, 이것은 여호야김이 한 일에 대한 선, 기록입니다. 여호야김은 궁궐을 세우며 건축을 했지만 그, 그 노역을 한 자들에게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을 착취하는 죄악을 범한 것입니다. 또 여호야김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압박하고 포악을 행했다고 그 십육 장 십칠 절은, 십육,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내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죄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어, 여기서 그는 그 여, 여호야김이 아니죠. 그는 십칠 절에 내가 여호야김이고요. 그 십육 절은 요시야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아버지 그 요시야와 비교하여서 그 십칠 절에 여호야김의 행위가 얼마나 어, 대비가 되는지, 얼마나 악한 행위인지, 그래서 그가 비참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 말씀입니다. 요시야 왕이 선한 왕이라고 불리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을 따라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했기 때문이죠.
반면에 여호야김이 비참한 최후를 당한 이유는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아닌 불의를 행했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야김은 백성을 착취하여서 강대국 애굽, 애굽에 많은 은금을 바치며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판단으로 살아간 것이죠. 결국 그는 예루살렘 밖으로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을 당하는 결말, 마지막을 맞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세 왕의 모습을 그 이야기했습니다. 아, 유다의 미래가 그 왕들의 결말과 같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언약을 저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는 왕들, 가난한 자를 핍박하고 착취함으로써 무죄한 죄를 흘리게 한 그 피, 그 결과가 결국 그 자신, 그 왕 자신이 비참하게 죽고 또한 그가 지켜야 될 그 백성들까지도 흩어지고 멸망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여호야긴 왕에 대한 이야기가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 거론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향하여 선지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지 않고 불순종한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 결과가 될 것인가를 거듭거듭 알려주셨습니다. 먼저 이십 절, 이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땅의 경계를 이루는 레바논과 바산과 아바림으로 높이 올라가서 앞으로 일어날 비참한 슬픈 소식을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들을 수 있도록 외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 음성 듣기를 거부하고 불순종한 유다를 사랑하는 자, 곧 정치 동맹국들도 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만이 그들의 진정한 도움이 되는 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평안할 때에도 거듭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거부했다라고 이십칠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것은 출애굽 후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후부터 지속되, 지속해온, 지속해서 습관이 되어버렸다라고 말하죠. 하나님 말씀 듣기를 거부하고 불순종하는 것이 그들의 일상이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우둔한 백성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므로 영적으로 무감각해진 그 백성들에게 남은 것은 이제 그 불순종의 대가를 받는 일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불순종의 대가가 얼마나 비참할 것인지 두 번째로는 유다 백성들을 잘 인도해야 할 목자와 같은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므로 부정부패를 저지르고 백성들을 돌보지 않고 자기 유익을 챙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들이 악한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며 바벨론의 권세 앞에 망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에서 백향목으로 지은 궁전 안에 거하던 왕과 고관들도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같은 극심한 고통을 겪으며 결국 유다 왕국이 몰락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듯이 우리는 평안할 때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그리고 기도하는 일에 소홀해집니다. 그러나 평안을 누리는 중에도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 듣기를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것이 반복될 때 그것이 우리 삶의 습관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정말 간절히 큰 소리로 말씀하셔도 우리는 듣지 못하게 됩니다. 혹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하더라도 그 뜻을 바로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을 때에 그때는 자신의 뜻과 생각을 따라서 행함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영 단절되고 말게 될 것이며 멸망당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요시야와 여호아스와 여호야김에 이어서 어, 그들의 조상들과 같이 행악한 고니야, 즉 여호야긴의 그 왕의 몰락을 마지막으로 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야긴 왕의 인장반, 여호야긴 왕이 어, 인장반지와 같이 소중하고 어, 귀한 존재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반지를 빼어서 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겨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잡혀, 잡혀갔던 여호야긴 왕과 그의 어머니는 거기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음성을 듣기를 거부한 유다 백성과 목자들과 왕과 고관들을 향하여서 애절한 음성으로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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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고 이십구 절에서 촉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야긴 왕의 자식이 없으므로 다윗 왕조가 끊어질 것이다. 아, 유다의 패망 전에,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끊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 앞에 다시금 돌아올 것을 그 외치고 있습니다. 근데 여호야긴 왕, 왕이 자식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아, 역대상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그의, 그의 슬하에 일곱 명의 자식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그 달, 그 여호야긴의 왕의 자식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다윗의 왕위를 이어갈 어, 일이 끊어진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그 유다의 시대가 끝나고 어, 몇백 년이 지난 이후에 그 여호야긴의 손자인 스룹바벨의 그 대를 이은 어, 그 마리아에게 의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메시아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유다 땅뿐만 아니라 온 땅을 향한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메시아의 통치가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도 유다 백성들처럼 평안할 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어, 음성 앞에 귀를 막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평안할수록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민감하게 듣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약하고 어려운 자들에 향해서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여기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더욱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며 묵상하고 순종하기를 반복할 때 우리 삶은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의 두 기둥으로 믿음의 삶을 튼튼히 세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과 공의로